<laughs> 로이조야?
<laughs>
아무것도 아니다.
아싸. 응. 트위치에 퍼블?
输了的话要
퍼블전? 퍼블전?
후불전이지.
퍼블전 오케이.
스펠 점화, 점화 전멸이다. 점화 전멸이라고.
퍼블 자유지.
스펠 점화 전멸이지.
점화 전멸이야? 뭐야, 지금이라도 그냥 항복하면 살려줄게.
결이 에바야, 근데.
<laughs> 아니, 전략적인 선택 가지고 왜 그래? 너 그 영리한 그런 플레이 안 돼? 너 너의 그런 아 브레인을 약간 브레인스토밍 할 수 없는 거야?
뭐야, 이거. 아니, 칼바.
아 뭐야, 칼바람 아닌데.
那
아 그냥 이걸로 해. 미...
反正这是中单之间的对决，下一局还用这个组吧？
아 노잼이야. 집 가자.
没意思，回家。
아 너 패시브 때문에 또 같이 가라, 같이 가라.
因为被动，一起走。
진짜. 아 진짜 너 졸려래. 더러워.
어, 뼈방패 진짜 더럽다.
不懂头脑风暴，不战略 性选择，
어? 아니, 아니.
삼 판 이 선이니까 빨리 이 대 영으로 끝내고 빨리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너 라인전에 그 디테일이 없어, 디테일.
근데 저번인 거 티내고요.
일부러 안 맞췄죠?
所以很赚。
아니, 미안한데 안 돼, 나한테. 아니, 뭔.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라인전 디테일이라는 거 약간, 라인 관리라던가 그런 게 없어, 근데.
오케이. 삼 판 이 선이다. 삼 판 이 선이다.
나 더 해야 돼, 근데 이거? 어, 약간 이제 자존심 상하는데, 내가.
미안한데 네가 애초에 삼 판 이 선이라고 했어.
어, 솔랭에서 미드 선픽할 때 어떤 챔프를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에이디는 루시안이 좋고 에이피는 조이?
排位的时候，如果是先选英雄，中单应该选什么？
<laughs> 아 오바야.
아, 근데 우디를, 우디를 일대일 세긴 하지.
分了。
아 우디를 어떻게 이겨 라칸으로. 살살해.
자, 살아자.
두유노 거리 조절? 두유노도 거리 조절?
집 가자.
미드 선push.
我中路先推，
미드 주도권 있어. 야야야야야야야.
아, 그만 때려!
찰싹!
轻点儿，
찰싹! 찰싹! 비파지마 오바야. 찰싹! 찰싹!
제발.
不要一直回血。
그만해.
우디르 노플!
아! <laughs> 아!
네.
김건부 우디르 쫄아서 집 갔네.
金剑斧乌迪尔送了他回家啦。
김건부. <laughs> 어허. 어허.
아, 그만해!
어허. 찰싹. 찰싹. 하하.
아.
우디르. <laughs> 우디르. 사거리 짧아. 한 대도 안 맞네. 아, 집 가지마. 아니, 아, 이러면 언제 끝나냐고, 일대일.
아니, 라인 관리 몰라, 이거? 아, 한번 좀 죽어주라. 아니, 이거 진짜 개똥챔이네, 이거?
아니, 우디르, 우디르 좋은데 왜 자꾸 챔프 탓을 하...
아, 팔목보대야.
아, 나 발목 아파.
因为我手腕疼。
<laughs> 우디르, 진짜 챔프가 안 좋긴 하다.
那你就直接死在我的手上啊！
어, 진짜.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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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이거 진짜 근데 이건 챔프 차이다, 이건. 오드리아 일대일 세긴 하지.
乌迪尔，
김건부 집 네 번 갔는데 결국은 따였네.
哎呀，金剑斧回了好几趟家，还是被我单杀了。
막판은 알리 대 알리 갈래?
그건 미드 라인전이 아니잖아.
그 리신 대 리신 할까?
아니, 그건 정글 챔프인데. 저기로 해.
무작위로 해?
나, 나 오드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았어.
아, 진짜 거르기 없다. 야, 이번 나오면 챔프로 하는 거다.
어, 거르지 마. 어, 그냥 해, 그냥 해.
지면 편의점이다.
어, 해.
나의 검은
啊，这一次反
아, 잠만. 너, 너, 너 이번 판 십육 렙 간단 마인드야, 설마?
칼날비 뭐야? 초반에 끝내겠다는 거네?
와, 진짜, 진짜 더럽다. 아니, 시청자분들 빨리 주무셔야 될 거 아니야.
응, 마순팔.
어, 진짜, 진짜 더럽다. 어, 더러워. 아, 너 이겨. 나 안 해. 나 안 해, 너 이겨.
玩了，你自 己玩吧，
나 여기서 질까?
<laughs>
算你赢了，气死我了。
아! <laughs> 이게 왜 맞아? 아니, 일대일 한 이십 분 하겠단 마인드잖아. 너, 너 통역사님 퇴근하셔야 될 거 아니야.
아, 저는 괜찮아요. 저는 다섯 시까지 괜찮아요.
아, 다섯 시까지 하세요?
예, 괜찮아요.
와.
마음 편하게 하세요.
<laughs> 안 맞죠? 안 맞죠?
没有打中。
<laughs> 로이조야?
<laughs> 나, 난 미드마이 장인이야.
아, 노잼이야, 건부야. 아, 진짜.
미안한데 이거 일대일 못 이겨.
아, 진짜.
미안한데.
아. 제발요.
拜托。
에바야. 아, 진짜 못한다 미드.
아니야, 빨리 일부러 졌어요. 아, 이제 진짜 이러다 십일 렙.
아, 마이 근데 진짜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진짜 건부야, 근데 더럽다. 너 이겨 그냥. 너 최고. 너 일 등.
근데 진짜 미드 안 해줄 수 있어? 미드 라인전에 대한 약간 디테일이나 그런 이해도가 없는데?
나 대회하지 마 그럼. 알리달리 한판 하자. 이제 번외로 하자, 번외로.
안녕히 가세요.
아니, 거절하냐고.
바이바이. 방종했습니다.
방종하냐고.
정신 승리하려고 초대하시면 안 받죠?
好的，我输了。 Canyon 走了。 <laughs>
친구 삭제해야겠다. 차단을 할까?
하하하, 보내주세요. 반격. 어, 수고하셨습니다.
완화.
晚安。